네, 저희 동트기 전 새벽이 가장 어둡다 HD 현대에너지솔루션 기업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저희 같은 팀으로는 20기 제가 다 민재고 21기로 박성훈님이랑 여기 강유미님 계십니다. 요약본은 다음과 같고 산업 분석부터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산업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최근 들어 전 세계적인 트렌드라고 하면 휴머노이드와 AI를 빼놓을 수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빅테크 기업들을 필두로 휴머노이드 개발이 가속화되면서 산업의 패러다임 또한 변화하고 있는데요. 이제 그 수준이 고도화되면 될수록 관련 전력 사용량도 증가하고 있습니다. IEA에 따르면 전 세계 데이터 센터 전력 사용량을 22년 기준 460 테라와트 시에서 26년에는 1050 테라와트 시로 전망했습니다. 산업용 전기요금은 날이 갈수록 오르고 있기 때문에 그에 대한 대안으로 떠오르는 게 신재생 에너지인데요. 신재생 에너지 중에서도 태양광 에너지는 과거에는 높은 생산 단가로 인해서 외면받았지만 2023년 기준으로는 가격 경쟁력 측면에서는 절대적인 우위를 점하고 있습니다. 비용을 측정하는 단위 중 LCOE라는 단위가 있는데요. 이는 균등화 발전 비용으로 특정 기간 동안의 총 비용을 해당 기간 동안에 생산된 전력량으로 나눈 값입니다. LCOE는 기업과 투자자들이 에너지 생산 프로젝트의 경쟁력을 평가할 때 중요한 변수이기 때문에 눈여겨볼 필요가 있는데요. 태양광 에너지의 LCOE는 2010년도만 하더라도 가장 높았지만 2023년 기준으로는 이미 화석연료보다 더 저렴한 지경에 이르렀습니다. 태양광 에너지는 발전 비용이 낮고 설치 기간도 6개월에서 1년으로 짧아 태양광 발전량은 지속적으로 늘어나는 추세입니다. 태양광 산업의 value chain의 전방 산업에는 폴리실리콘, ingot 및 웨이퍼 제조가 속해 있으며 초기 투자 비용이 높고 기술 장벽이 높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후방 산업에는 태양광, 태양전지, 태양광 모듈 생산, 태양광 시스템 산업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노동 집약적 산업으로 진입 장벽이 낮아 경쟁이 심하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Value chain에 대한 설명은 리포트에 더 자세하게 나와 있으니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태양광 모듈 제조 방법에는 크게 P형 셀과 N형 셀로 나눌 수 있는데요. P형 셀은 정공의 이동으로 전류를 생산하는 반면 N형 셀은 전자의 이동으로 전류를 생산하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효율이 더 높습니다. N형 셀에 사용되는 기술이 TOPCon 기술인데요. TOPCon 기술은 높은 효율 때문에 앞으로 지속적으로 점유율이 증가할 전망입니다. 게다가 높은 효율뿐만 아니라 발전 이제 ASP도 조금 더 높기 때문에 태양광 모듈 제조 업체들의 수익성 개선 효과 또한 기대할 수 있습니다.
이제 각 국가별 태양광 시장 현황과 전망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태양광 산업을 알아보려면 중국을 빼놓을 수가 없는데요. 2023년 전 세계 재생에너지 발전 설비 신설 용량의 3분의 1을 중국이 차지했으며, 이는 전년 대비 2.5배 증가한 수치입니다. 중국이 태양광 산업 내 1인자가 될 수 있었던 이유는 보조금과 저렴한 전기요금, 자국 내 기업들의 치열한 가격 경쟁 때문인데요. 하지만 이로 인한 부작용으로 과잉 공급이 발생했고, 2024년 전년 대비 수출량은 증가했지만 수출액은 오히려 감소하는 현상이 발생했습니다. 자국 정부 차원에서 이에 대응하기 위해 보조금 축소를 발표했고, 일정 기술 수준 이하의 기업을 퇴출시키는 구조조정 계획 또한 발표했습니다. 북미 태양광 시장은 IRA 법안 발효 이후 엄청난 성장을 기록했는데요. 최근 중국의 우회 수출 경로였던 동남아산 모듈에 대해 최소 21.3%에서 최대 271.3%에 대한 관세 부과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반덤핑 최종 판정 이후 수입된 물량에 대해서는 관세가 소급 적용되기 때문에 업계에서 모듈 재고를 빠르게 소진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유럽은 최근 동남아 모듈의 북미향 수출이 사실상 막히면서 남은 모듈 재고가 유럽으로 가게 될 거라는 우려가 존재했는데요. 하지만 이 또한 어렵다고 판단이 되는 게 유럽 지역 내 모듈 재고 대부분은 선호도가 낮은 P형 셀이고 대부분의 중국산 모듈이라는 점을 감안했을 때 유럽 내에서도 동남아산 모듈의 매력도는 떨어진다고 판단했습니다. 이제 최근 국내 태양광 기업들이 중국 태양광 모듈에 대한 가격 경쟁력을 확보하기 어려운 것은 사실이지만 2025년부터 중국 내에서 자체적으로 가격을 올리려고 한다는 점과 동남아 우회 수출이 불가능해지면서 그 부족분에 대한 수요를 국내 기업들이 가져올 수 있다는 점은 태양광 산업 업황을 개선시킬 수 있는 중요한 시사점으로 판단됩니다.
네, 다음으로 기업 분석입니다. 동사의 사업 부문은 크게 태양광 모듈이 매출 항목별 중에서 71%를 차지하고 그 다음이 PCS가 있습니다. 그리고 동사의 충북 음성공장 같은 경우에는 capa 기준으로 셀 1기가와트와 모듈 1.4기가와트로 주요 생산 거점으로 셀과 모듈을 자체 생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어 시스템 같은 경우에는 PCS하고 ESS가 있는데, PCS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자면은 저희가 신재생 에너지로 가져온 이제 전력 같은 경우를 저희가 사용할 수 있게끔 변환하는 장치, 인버터 형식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ESS 같은 경우에는 이제 생산된 전기 에너지를 저장해두는 시스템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수주 계약과 기타는 다음과 같습니다. 따라서 동사 매출 추이는 사실 좋지는 않았습니다. 그동안에 24년까지 이어진 태양광 시장의 전반적인 업황 불황으로 매출은 지속적으로 감소하고 있는 추이에 있습니다. 하지만 경쟁사 대비해서 24년 동기 대비해서 2분기 기점으로 흑자 전환을 하고 있는 포인트에 주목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동사의 매출 비중 같은 경우도 내수 시장이 가장 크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타 국가에서는 가격 경쟁력이 제품을 수입하는 데 있어서 큰 요인으로 작용하고 있지만, 국내 시장 같은 경우에는 이제 중국과 동남아 의존도가 별로 크게 나타나지 않고 자국 내 수요가 높은 현상이 있습니다. 해외 시장에서는 지금 현재 생산시설이 국내에만 한정되어 있기 때문에 동사 같은 경우에는 북미향 물량은 자국 내 생산을 통해서 북미 판매법인으로 지금 납품을 하고 있는 구조에 있고, 유럽향 물량은 이제 중국산 ODM을 활용해서 현재 대응 중에 있습니다. 시장 확장을 위한 노력은 다음과 같습니다. 투자 포인트 바로 넘어가겠습니다. 제 투자 포인트 첫 번째로는 업황 turnaround 제1장, 이미 예견된 글로벌 ASP 상승 청신호가 포착되고 있습니다. 중국 시나리오 측면에서 살펴보면 정부 주도하에 시작된 태양광 시장 정화 작업이 지금 현재 시작되고 있습니다. 과거 밀어내기 수출 전략으로 북미의 관세로 배척당하기 지금 시작을 했고, 그리고 증설 경쟁으로 이미 악화된 시장을 현재는 수요와 공급 대비해서 정화하기 위한 전략을 지금 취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또한 업계 내에서도 현재 손익분기점 대비해서 이제 생산비가 훨씬 더 높기 때문에 손익분기점 넘지 못하는 형국에 이르렀는데, 이에 대비해서 판가 인상이 지금 시행되고 있습니다. 또한 북미 시나리오 측면에서 보면은 동남아산 모듈 가격 경쟁력이 상실되고 있습니다. 25년 북미 시장을 기점으로 가장 중요한 이벤트는 이제 미국 상무부의 동남아산 태양광 셀 모듈에 대한 반덤핑과 상계 관세가 지금 최종 판결을 앞두고 있습니다. 앞선 예비 판정의 결과에 따라서 미중 무역 전쟁의 기조가 변하지 않는 한 적게는 21.3%에서 많게는 271.3%로 그 영향은 절대적일 거라고 예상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자료 37번에 대한 내용이 관세를 적용했을 때 동남아 지역 내 생산된 탑건 수출 단가를 저희가 나타내 봤는데 총 비용이 0.39 와트당 0.39달러로 예측이 되고 있습니다. 북미 지역 내 생산 단가가 0.23에서 0.25달러로 예측이 되는데 이에 대한 차이 부분이 충분한 ASP 상승을 가져올 수 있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P타입에서 N타입 전환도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N타입 같은 경우에는 PERC 타입에 비해 10에서 15% ASP가 더 높습니다. 그에 대한 부분도 ASP 상승이 가능할 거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Q 증가가 예상되고 있습니다. 북미와 유럽의 모듈 재고가 현재 소진 중에 있고, 북미 같은 경우에는 현재 아까 말씀드린 관세 정책으로 인해 24년 12월 31일까지 수입된 물량을 의무적으로 설치해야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관세에 대해서 소급 적용을 받기 위해서는 이에 대해서 현재 동남아산 물량에 대해 먼저 소비를 해야 되는 추세이고, 그 기조를 유럽도 함께 가져가고 있습니다.
또한 유럽 같은 경우에는 유틸리티용 시장이 점차 증가되고 있는데, 유틸리티용 시장 같은 경우에도 거주용이랑 상업용에 비해서 더 태양광 모듈이 많이 쓰이는 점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예견된 반사이익 같은 경우로 경쟁사 한화솔루션이 현재 목적지는 내수가 아닌 북미 현재 시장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북미 시장을 점차 집중화함에 따라서 현재는 한국수출입은행의 자료에 따르면 25년도 국내 태양광 모듈 시장 점유율이 23년 대비해서 훨씬 증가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반가워요. 함께 즐겁게 일해보고 싶군요. 어떤 것부터 시작할까요?
경쟁사의 시장 개발 전략이 동사에게는 수혜로 작용되고 있는 구조입니다. 다음으로 valuation 파트 바로 넘어가겠습니다. 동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사업 부문별로 태양광 모듈, 태양광 셀, PCS, ESS 설치 용역, 기타 이렇게 나와 있고, 우선 태양광 모듈 부문 P 추정입니다. 사업보고서상으로 기재되고 있는 가격 같은 경우에는 이제 지역별로 매출, 지역별로 가격적인 측면에서 차이가 나오고 있지 않습니다. 따라서 이 데이터를 쓰기에는 몇 가지 오류가 존재했는데, 중국의 과잉 공급 현상을 통해 글로벌적인 ASP가 크게 과소평가가 되어 있다는 점, 그리고 PERC 타입과 N타입의 ASP 차이가 반영되어 있지 않고 별도 제공되고 있지 않다는 점, 국가별 태양광 모듈에 대한 ASP 차이에 대한 부분이 전혀 반영이 되어 있지 않다는 점을 근거로 새로운 P에 대한 데이터를 가공했습니다. 우선적으로 P타입과 N타입 전환에 대해서 가중치를 적용하는 작업이 필요했습니다. 여기 자료를 보시면은 두 시장 조사 기관에 있는 글로벌 기업들의 현재 PERC와 TOPCon의 매출 비중을 따라서 이 비중을 average를 통해서 이제 가격적인 측면에서 판가를 올려주는 데 사용하였습니다. 아시아와 기타 같은 P 추정은 이제 글로벌적인 ASP와 비슷한 추세일 것으로 판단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24년도 1분기부터 PERC 대신 TOPCon 타입이 현재 사용되고 있기 때문에 24년도 1분기부터 그 값을 적용을 가중평균을 해서 적용을 해주었고, 이제 25년도 1분기에는 1월 ASP와 전분기 24년도 4Q의 평균치를 고려해 추정했고, 이후 4Q25는 0.12달러, 와트당 0.12달러로 예측해서 이제 분기별 프리미엄 부과해서 각각 도출을 해 주었습니다. 북미 같은 경우는 이제 글로벌 대비해서 판가가 가장 높은 구조에 있습니다. 그래서 S&P 자료에 있는 판가 비교에 따라서 이제 앞서 구한 글로벌 판가 대비해서 프리미엄을 각각 적용을 해주는 작업을 거쳤습니다. 유럽 내수 P 시장 같은 유럽과 내수는 P가 같다라는 가정하에 저희가 추정을 진행해 주었습니다. 우선 글로벌 판가 대비해서 과거 24년도까지의 데이터는 플러스 15%를 사용을 했고, 25년도 예상치에는 플러스 20%의 수치를 반영해 주었습니다. 자세한 내용 이따 Q&A 때 질문하시면 답변 드리겠습니다. 태양광 모듈 부문의 Q 추정입니다. 우선 Q 추정에 대해서 나와 있는 생산 실적과 가동률 같은 경우에는 표기가 단위가 이제 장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저희는 앞서 가격적인 측면에서도 와트당 달러로 저희가 구분을 했기 때문에 Q의 측면에서도 이를 와트로 바꾸는 작업이 필요했습니다. 그래서 매출액 대비해서 P를 나눠서 Q를 추정을 했는데, 우선 25년도 유럽 같은 Q 추정 측면에서는 앞서 말씀드린 재고 변화 부분에서 이제 힌트를 얻었고, 설치량이 계속 증가함에 따라서 해당 설치량, 태양광 발전의 설치량의 증가가 태양광 모듈과 성장이 연계된다고 생각을 했고, 그래서 Q 성장치 인자를 12.6%로 산출을 했습니다. 북미 같은 경우에는 북미 시장 경우에는 탈중국화 기조가 가장 크게 보이는 시장임에 따라서 이제 중국 동남아 모듈 예상 생산량이 해당 기간 내에 눈에 띄는 감축 대비해서 반사이익을 얻을 수 있다는 판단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한화솔루션의 미국 법인 예상 capa가 8.4 기가와트 대비해서 이제 capa, 그 동사의 capa인 1.4 기가와트의 비율을 조정해서 분기별 Q 성장치 인자를 저희는 3.7%로 산출했습니다. 내수 같은 경우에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경쟁력을 보이지 못하는 국내 제품을 오히려 선호하는 경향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24년도 내수 시장의 시장 점유율을 통해서 이제 산출된 걸로 프리미엄 비율 5.1%를 Q로 추정해 주었습니다. 아시아와 기타 같은 경우에는 매출 비중이 작기 때문에 보수적인 추정을 위해서 분기별 average 혹은 flat 사용해서 저희가 추정을 진행해 주었고, 태양광 모듈 부문 매출 추정 테이블은 다음과 같습니다. PCS와 설치 용역 같은 경우에는 태양광 모듈을 영위하는 기업이기 때문에 태양광 모듈의 판매가 늘어나는 만큼 이제 PCS와 설치 용역도 같이 늘어난다는 가정하에 그 비율을 고려해서 이제 추정을 진행해 주었습니다. 예, 렉이 걸려서 잠시만. 네, 매출원가 추정이랑 판관비 추정 그리고 영업외손익 추정은 다음과 같고, 영업외손익 측면에서는 이제 23년도 4Q에 비정상적으로 생산설비에 대한 손상 차손이 160억 원이 반영된 사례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에 대한 처분 손실이 24년에 115억 원이 반영이 되었고, 이에 따라서 남은 금액이 올해 이제 반영이 될 수도 있다는 판단하에서 이제 average를 통해서 그 유형자산 처분 손실을 조금 더 합리적으로 추정을 해주었습니다. 법인세 추정은 다음과 같고, 이제 동사의 그 목표 주가를 산출하는 데 있어서는 PER, 현행 PER valuation을 사용했고, peer group으로는 최종적으로 OCI 홀딩스, CS 윈드, 그리고 신재생과 ESS를 담당하는 SK 이터닉스와 신성 ST가 선정이 되었고, 최종적인 peer group target PER은 17.98로 저희는 제시하고 4월 10일 종가 기준 25,600원 대비 목표 주가 31,400원으로 상승 여력 22.7% 투자 의견 buy를 제시합니다. 감사합니다.